네, 안녕하세요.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제입니다. 네, 이번 영상에서 읽어드릴 종목은 현대오토에버입니다. 현대오토에버 수급 보시겠습니다. 네, 현대오토에버 수급 보시게 된다면 누적 수급을 일단 기관 쪽에서 갖고 있고요. 당일 수급은 어느 한쪽에 강하게 들어오질 않았어요. 그리고 거래량도 좀 감소하면서 조금 밀렸다. 수급상으로는 뭐 그래 나쁜 편은 아니다 라고 일단 보시면 될 거고, 그리고 얘도 이제 거래량이 좀 서야 되겠죠. 거래량이 서는 장대 양봉이 나와줘야 된다 라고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봉상으로 보시게 되면 이제 십이만 오천 원을 지켜줬어요. 지켜줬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바로 넘어가도 요 추세선 하단은 일단 저항이라고 좀 보시면 돼요. 이 추세선 하단을 넘어가게 된다면 뭐 요, 요렇게 조그만 N자형 정도 하나 나오고, 그다음에 크게 가면 이런 N자형이 나오겠죠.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다음에 분봉상으로 보시게 되면 요 날짜 쓰고 하나 말씀. 네, 현재 상태에서 이제 상방으로 보게 된다면 요 구간이 일단 저항이 좀 강해요. 그다음에 요 정도 구간하고 요 정도만 잡아드릴게요. 현재 보이는 차트상으로는 그럼 만, 십삼만 이천, 십삼만 삼천 원, 그다음에 십삼만 육천 원, 그다음에 십사만 원이 일단 저항이 되겠죠. 현재 상태에서 이제 좋은 쪽으로 얘기를 하면 그냥 여기서부터 이렇게 올라갔으니까 눌렸고 지켜주면 이렇게 올라가는 N자형이 나와요. 얼추 한 십삼만 육천오백 원 정도? 이제 좋은 쪽으로 얘기를 하면 그냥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넘어가는 겁니다. 여기까지 넘어갔다 눌렸을 때 여기서 다시 이 단기 이평선이 이렇게 올라오면서 여기 지지해주면서 고점을 넘어가면 좋은 거고, 그렇지 않으면 다시 백이십 일선까지 밀릴 수 있어요. 올라가고 밀리고 다시 이런 N자형. 고점을 살짝 넘어가겠죠. 눌렸을 때는 이번에는 요 밴드 구간을 지켜주면 돼요. 올라가고 눌리고 뭐 이런 식으로. 그럼 이쪽에서 올라가는 N자형 정도 나오고, 그 정도 관점을 보시면 될 것 같고, 하방으로 봤을 때는 현재 상태에서 여기가, 그러니까 요 구간이 마지막으로 저점을 손절잡고 갈 수 있는 구간이에요. 십이만 칠천오백 원, 십이만 칠천오백 원. 근데 여기서 양봉 안 뜨면 매수 안 하는 겁니다. 얘는 이제 기본적으로 빠지면 여기서 여기까지 내려왔고, 분봉상으로 보면 이렇게 내려올 수 있다고 보는 거니까 십일만 사천오백 원, 십일만 사천오백 원이면 요 정도 자리가 되겠네요. 요 구간까지도 밀릴 수 있다. 그리고 요 추세선 하단까지도 밀릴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봉상으로 요 정도 관점으로 현대오토에버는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이였습니다. 고맙습니다.